네, 안녕하십니까. 로집사 회생센터의 이정엽 변호사입니다.
네, 서동기 회계사입니다.
예, 제가 이천십칠 년부터 대전지방법원에서 회생사건을 맡고 좀 서울회생법원에서도 이제 회생사건 맡고 있었는데, 요즘에 개인회생, 개인파산, 그다음 뭐 법인회생, 법인파산에 대해서 경기가 안 좋아지니까 여러 가지로 정말 사건이 많은 것 같아요.
네, 뭐 신용카드 연체율도 그렇고 뭐 최근에 엄청 안 좋은 지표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고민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
서회계사님도 이제 뭐 원래 회계사 하시다가 대전지방법원 관리원을 하시면 또 회생 이쪽에 실무를 많이 하시게 됐는데, 요즘 어떠신 것 같아요?
네. 네. 올해가 워낙 또 경기가 안 좋은 그런 해다 보니 개인분들뿐만 아니라 건설회사들 모두가 다 이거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보통의 경우에는 법원에 있을 때 제가 통계를 보면, 예를 들면 뭐 민사사건이다, 형사사건이다 하는데 일 년에 십만 건이다 하는데 갑자기 다음에 이십만 건이다 이러면 판사수가 두 개가 늘어, 두 배가 늘어도 동일한, 예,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.
음. 사건 수를 처리하는 거죠. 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별로 없어요.
없죠.
그래서 뭐 조금 늘었다 놨다 뭐 이렇게 하는데, 지금 개인회생, 개인파산, 그 개인도산 사건, 그리고 법인회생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어요.
음. 경기에 따라서 엄청나게 그 사건 수가 많이 차이가 나는 거네요.
예, 그래서 이제 로집사 회생센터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대응하고, 저희가 가진 이제 법원에서의 실무 경험을 좀 더 이제 이 필요한 개인 도산에 필요한 분들에게 그 정보를 알려드리고 저희가 적극적인 서비스를 해드리려고 오늘 또 이 유튜브를 찍게 됐습니다. 오늘 주제 뭐죠?
네. 개인회생 쪽 신청하시면서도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, 아, 나 혹시 기각당하면 어떡하지?
<laughs>
또는 이미 기각되신 분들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막막하실 것 같아요.
그래서 법원에 있으면 이제 약간 사실 모든 세상 일이 그런데 재판부 복도 있어야 돼요.
예.
저같이 이제 채무자 friendly로 하신 분에게는 좀 잘못했다고 하더라도 방법이 없다, 이분은.
음.
그러면은 금융복지 차원에서 그냥, 예, 그냥 이거는 인가하고 면책해준다, 뭐 이렇게 가는데, 개인회생이나 이런 회생을 좀 생각 안 한 일반 민사법원에서 오래 하신 분들이 회생법원에 오면 법률적인 걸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 법에 있는 걸 하나하나 다 소위 말하는 보정을 해서 이해가 되지 않으면 진행이 빨리 안 되는 거예요.
해줘야 된다. 음. 음. 그렇죠.
그래서 꼼꼼한 판사님 만나면 엄청나게 힘들게 해서 뭐 일 년 걸려서 겨우 개시가 되고 이렇게 인가를 받는데, 저는 생각, 아니 그렇게 보정하고 하, 결국 해줄 거면 빨리 해주나.
음. 늦게 뭐 괴롭히나 뭐.
<laughs> 상관없다. 그러면서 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면, 사기로 회생을 몰래 하신 분들은 나중에 그 밝혀지면 개인은 그걸 면책을 취소시키는 제도도 있거든요.
음.
근데 이제 왜 채권자들은 가만히 있는데 판사가 나서서 이렇게 수사하듯이 해버리냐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, 뭐 그거는 이제 둘째치고 어차피 근데 평균적으로 잡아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뭐 보정을 하든 어떻게든 웬만하면 그 신청하신 분들은 인가하고 면책을 해주려고 하고 있고, 근데 십 퍼센트 있는 사람들은 어떤 법률 대리인을 만나느냐에 따라 가지고 가능도 한데 제대로 대응을 못해서 기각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진짜로 나 회생할 거니까 이제 막 대출 받아서 써야지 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경우는 많이 못 봤어요.
그렇죠. 맞습니다.
그래서 어떤 경우에 그렇게 기각되는지 사례를 보고 조금 본인 사례하고 대비해 보시더라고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그래서 뭐 제일 명확하게 또 볼 수 있는 사례 중에 하나가 이제 대법원 판례다 보니, 예, 판례에 있는 사례를 좀 가져왔고요.
네.
좀 뭐 이 채무자분의 그 상황을 좀 설명드리면, 회생 신청 당시 채무는 삼억 오천만 원이에요.
네.
근데 그 중에 일 년 이내에 발생한 채무가 이억 천만 원. 그러니까 절반이 넘는 채무가 일 년 이내에 내가 빌린 돈이 된 거예요.
네.
그러면 어, 이거 회생할 거 알고 이렇게 확 빌려가지고 한 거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 수 있는 그런 이제 채무의 이제 양이라는 게 이제 첫 번째 이분의 상황이고, 두 번째는 이제 변제 금액을 산정할 때 이분의 이제 청산 가치가 초기에는 이천칠백만 원이었어요. 그리고 이분은 이제 수입이 바이올린 과외를 하는 분이었고 백만 원 정도 수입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그 신청서에 썼고, 그 이제 복지부 최저생계비 이 당시 기준으로 오십만 원을 공제하고 가용소득 오십만 원을 육십 회, 이때는 이제 오 년이었으니까 육십 회 변제해서 총 삼천백만 원을 변제하겠다라고 했는데 중간에 이제 보정이 된 거예요. 보정이 돼가지고 청산가치가 아까 이천칠백만 원이었던 게 오천사백만 원으로 늘어났어요. 두 배로. 그래서 청산가치가 늘어나면서 변제를 더 해라 라고 했더니, 아 그러면 과외고습 백만 원 하던 거를 내가 더 열심히 해서 백삼십만 원을 벌고 원래 차감했던 오십만 원 더 많이 줄여서 이십오만 원을 차감해서 백오만 원씩 변제를 하겠습니다 라고 냈더니 법원에서 야 이게 실행이 가능하겠냐라고 해서 기각을 시킨 사건이에요.
음.
그렇다 보니 이분은 너무 억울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대법원까지 갔겠죠.
그렇죠.
그래서 기각의 사유에 대해서 이 대법원에서 이제 논의하고 있는 게 총 두 가지인데, 그 두 가지가 이제 채무자 회생법상의 제일 모호한 육 번과 칠 번입니다.
자, 그렇죠. <laughs> 그렇죠.
육 번과 칠 번. 그래서 법문구를 그대로 설명드리면, 개인회생 절차에 의함이 채권자 일반의 이익에 적합하지 아니한 때, 채권자 일반의 이익이라 이게 육 번이고, 칠 번은 그 밖에 신청이 성실하지 아니하거나 상당한 이유 없이 절차를 지연시키는 요 두 가지 항목 때문에 기각이 됐던 거예요.
다른 사례 보면은 명확하잖아요.
네, 네,
이거 그 오백구십오 조 여기 적어 놓으셨는데, 뭐 절차 비용 납부하잖아요.
네, 네.
비용 납부하는 것도 기각되죠.
그렇죠. 예, 예.
그 다음에 제출 기한 준수하지 않은 게, 아, 제출하라고 변제기한 제출하라고 제출 안 하고 기각시키는 거 맞고요.
그렇죠. 그렇죠. 네.
그러니까 이거는 또 오 년 전에 이미 한번 면책 받은 적이 있으면 또 안, 그것도 이건 당연한 거고, 그다음에 서류 내라고 했는데 안 낸 경우, 그다음에 이제 허위 작성한 경우, 그다음에 신청인이 아닌 경우, 이거는 명확해서 이거에 걸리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.
네. 그렇죠. 맞습니다. 안 낸 거. 네. 네, 네, 네. 그렇죠. 없죠. 네.
그래서
이거에 걸릴 사람은 신청하지 말아야죠, 사실.
나 삼 년 전에 면책 받았는데 또 해도 돼요? 아, 이거는 아예 안 된다. 이거는 이 년 기다려야 된다.
맞습니다.
이거고, 그리고 가끔 있는 경우는 오 년 전이라도 지금까지 중에 뭐 면책 받은 사실 있습니까? 하는데 있어요. 그럼 아니요 라고 하는 경우가 가끔 저, 전산으로 다 확인이 되거든요.
음, 그렇죠. 허위로.
아, 굳이 그거를 거기에 있다라고 해도 뭐 특별하게 오 년 이내만 아니면 별로 생, 상관을 안 하는데, 본인이 그냥 스스로 이제 약간 꺼려져서, 아니면 뭐 재산이 자기가 조금 있는데 뭐 현금이 좀 있는, 현금이야 뭐, 뭐 그렇지만 지금은 <laughs> 디지털화돼서 뭐 자산이나 이런 거 속일 수가 없어요.
음, 맞습니다. 음, 네. 음, 그렇죠. 속일 수가 없죠.
그냥 그리고 정확하게 써서 내면 지금 현재 어쩔 수 없으면 거의 해줍니다.
맞습니다. 음.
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가끔 가다가, 아니 뭐 예전에 진술서에 뭐 클릭하게 돼 있거든요.
네, 네.
<laughs> 진술서 보고 판사님이 아 이거 잘못하셨죠.
네.
근데 그때도 빠르게 대리인이 자기가 모르고 잘못 빨리 실수로 허위로 했는데 고의 아닙니다.
실수였다.
이렇게 해서 빨리 보정하면 그냥 넘어가요.
넘어가는데.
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 뭐 막 이상,
질질 끌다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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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얘기 했다가 이러면은 이제 오히려 더 불신을 사는 거죠.
대부분 대리인이 한번 신청서 내고 나서 보정서라는 게 좀 길게 나오거든요. 근데 보, 이거, 이거, 이거 막 하라고 하는데, 보정을 이제 대리인 사무실에서 알아서 정보가 충분하면 할 수도 있는데, 채무자 신청인한테 연락해서 이거 어떻게 되는 게 물어봐야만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.
음. 그렇지 않을 수 있죠.
근데 연락이 안 돼.
그렇죠.
대부분. 연락이 안 되면 몇 개월 지난 다음에 하면, 그러면 그런 경우는 그냥 아예 기각시키고 다시 해 이렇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대리인 사무실에서 명확히 알려줘야 되는데, 좀 그게 안타까운 경우가 많고, 왜냐면 대리인 사무실은 돈 받으면 그 다음 이 시장은 성공보수라는 게 없으니까 열심히 안 하죠.
음.
그래서 너무 안타까운 사정이 많이 있어서 저희는 열심히 한다. 저희는 좀 다른 이제 향후에 면책까지의 다른 사무실에서 서비스를 안 하는 그 서비스까지 하려고 하는데, 그건 다음에 기회 있으면 말씀드릴게요.
음. 네.
좀 더 설명해 주시죠.
네, 그래서 아까 일반의 이익에 적합하지 아니한 때 이거 굉장히 모호하다고 좀 제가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 판례가 굉장히 기준을 그래도 저는 어느 정도 마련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나오냐면, 개인회생 절차 신청에 근접해서 부채를 확 이렇게 일으킨 경우에 회생법원에서는 일반의 이익이 적합하지 아니한 때라고 판단했는데, 대법원에서는 절반 이상의 채무가 늘어난 것만으로는 일반의 이익에 적합하지 아니한 때라고 볼 수는 없다라고 이제 얘기한 거예요. 결론적으로는 일 년 이내에 절반 이상의 채무가 생긴 것만으로는 기각사유는 아니다.
그게 이게 보면은 금액이 작은 거는 소위 말하는 내부 회생위원이라고 해서 그 법원에서 이제 살펴보고 보정을 하고, 좀 어려운 사건이라든지 뭐 자영업자 사건 뭐 채무가 좀 내부 기준이 있는데 그걸 넘는 사건들은 외부 회생위원이라고 저희가 법원에서 선임한 뭐 변호사 자격 가진 그 사무실에서 하거든요.
음. 네네네. 네. 네네네.
근데 그 사무실에서 또 다 기준은 뭐 가이드라인은 있지만 다, 다 다른 게 그 일 년 이내에 해도 어디다 썼냐를 물어보거든요.
있지만, 음. 그렇죠. 돈 어디 갔었냐?
그러니까 어디다 썼냐를 차, 조금 잘 설명해서 갑자기 큰 수술을 해야 되거나 진짜 꼭 필요한 집을 뭐 이전해야 되거나 하는 경우는 쓸 수밖에 없는 사정이 인정되면 그건 넘어가는데, 지지부진하게 이제 보정을 안 하거나 어떻게든 그냥 뭐 다른 얘기로 하는 경우, 그런 경우에는 회생위원 설득이 안 되는 경우가 그런 경우, 그 회생위원이 어느 정도 설득되면 판사님들은 그 중에 뭐 아주 이상한 경우가 아니면 판사님이 다시 조사해라라고 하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.
네. 그럴 수 있죠. 네. 안 되겠죠.
사건이 워낙 많기 때문에.
음.
회생위원 보고서를 보고 그 보고서상에 뭐 특이한 사항이 없으면 뭐 거의 대부분 그냥 바로 가는 거고, 그 보고서상에 조금 문제가 있으면 기록상에 그걸 대조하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이제 그것도 이제 판사님 별로 달라요.
인가를 해주시거나 승인을 해주시거나.
어떤 거냐면 이 사람은 기각해야 됩니다라고 하는 건들은 오히려 인용해 줄 필요성이 있지 않냐, 이런, 이런 관점에서 보는 판사님 있는가 하면 인용해 줘야 됩니다 하는데 혹시 이거 기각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거 보는 관점이 있는데, 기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라고 보려고 하면은 구십 퍼센트를 봐야 된다는 결론이고, 인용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은 십 퍼센트인데 그거는 판사님별로 되게 다릅니다.
음. 네. 음. 그렇죠.
뭐 깐깐한 판사님 만나면 이제 기록을 아주 자세히 보는 분도 있고, 뭐 회생위원 보고서를 기준으로 중요한 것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,
음. 그러니까 일반의 이익에 부합하지 아니한다는 것도 명확하게 하나의 딱 기준을 보기는 어렵고 회생위원마다의 스타일도 조금씩 다르고 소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다.
예, 그래서 예를 들면 자산이 계속 올라가니까 대출 받아서 주식 투자를 하고 코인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.
네.
거기까지는 본인도 부자가 되려고 하니까 되는데, 근데 그게 다 날려, 날렸어.
그렇죠. 음, 날라갔어요. 그런 경우들도 많죠.
근데, 근데 예전에는 그런 경우에는 이거 주식 투자, 코인 투자 약간 도박성이 있다라고 해서 많이 안 해주신 분들도 많았는데, 지금은 그걸로 인해서 지금 자기 자산이 사라졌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건데, 그걸 굳이 일 년을 더 기다리면 너무 괜찮고 지금은 당장 급한데 안 해주고 이게 좀 이상하다.
음. 안 해줬는데. 음. 음.
그런 거는 이제 괜찮은데, 아예 어디다 썼는지 모르게, 아, 내가 대출 받아서 몰래 그 현금화 시켜서 뭐 마늘밭에 넣어두고 나는 회생 신청해서 부채 떨고 이 마늘밭에서 현금으로만 좀 쓸게, 요런 것만 막으려는 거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그 부분은 보정을 안 하는 게 가장 안 좋은 일이고, 보정을 하게 되면 대리인이 잘 보정하면 이런 사안에서도 회생 개시를 받고 회생계획안 인가를 받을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
음. 그리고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던 법의 사유, 성실하지 아니하거나 상당한 이유 없는 절차가 또 이 기각사유 중에 하나로 나왔는데, 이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장래에 계속적으로 얻을 가능성이 있는지에 대한 추가 자료 제출 요구를 하고, 이분 같은 경우는 남편분도 이제 회생 절차를 진행하니까 남편도 변제를 할 수는 없다. 그리고 채무자 생계비를 기존에 이제 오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낮추는 게 과연 이분이 진짜 생활이 가능하냐, 그게 안 되는 거 아니냐라는 걸로 이제 그 기각사유를 냈는데, 저는 이 부분은 이렇게 보거든요. 실현 가능할 만한 소득에 대한 증빙을 좀 더 명확하게 해야 된다. 그렇지 않으면 법원에서 봤을 때도 야, 변제가 가능한지에 대한 우려가 생길 정도면은 기각될 수 있다.
그러면 이거 기각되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? 그럼 파산 갈 수밖에 없다는 거거든요.
기각되면은 맞습니다.
그냥 파산, 그러니까 개인회생 수행이 가능한 정도로 충분한 이제 균등한 소득이 없으면 파산을 가는 건데, 그래 파산이 사실은 어찌 보면 더 빠르고 더 확실할 수도 있어요.
네. 소득이, 소득이 없죠. 맞습니다.
그런데 이제 파산을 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보면 이제 이천칠백만 원이
청산가치가 예, 오천사백만 원으로 올라갔죠, 이분은.
이게 아마 뭐 부동산의 보증금 정도 될 것 같은데, 뭐 그런 거를 그대로 거기서 살면서, 그러니까 그거를 팔지 말, 않고 팔아서 갚지 않은 상태에서 그 청산가치 이상 변제를 해야 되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떻게든 생계비를 뭐 줄여서, 줄여서라도 하려고 하는 거는 주택을 아니면 이 거주에 이거를 그대로 하면서 하려고 하는 건데, 그거는 당연히 이제 채무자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많, 많고, 그래서 저희가 이제 신용회복위원회의 그 신용회복 프로그램과 연관해서 이제 주택담보대출 부분은 아주 따로 떼내가지고, 예, 그러니까 그만큼 이분은 자기가 가진 모든 자산을 팔고 나머지를 가지고 개인회생 하려는 게 아니고 지금 사는 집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타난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음. 네네네. 좀 설명을 또 드릴 거고. 네네. 그래서 저는 이 사례에서 좀 시사점이라고 하면 딱 두 가지 정도를 제, 저 나름은 이제 정리를 해봤는데, 첫 번째는 발생 채무의 절반이 넘는 채무가 일 년 이내 발생해도 그것만으로는 기각사유 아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최저생계비 오십 퍼센트 절감하는 수준으로 변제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수행 가능성에 좀 우려가 있다.
그렇죠. 그러니까 사실 수행 가능성의 우려 때문에 회생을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려 때문에.
음.
근데 만약에 뭐 한 삼십 퍼센트 확률이라도 이거 하면 어떨까요? 채무자는 그렇게라도 하고 싶어 하는데,
어떻게든지 하는 게 필요하니까요.
그렇다고 해서 채권자들한테 그렇게 나쁘냐? 아, 그건 아니거든. 왜냐면은 회생계획안에 따라 가지고 변제를 받다가 그 변제를 못 받으면 회생이 폐지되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다시 또 강제집행할 수 있어요.
음. 그렇죠.
그 회생 절차 내에서 채권자 표를 가지고 바로 할 수 있어요.
음.
이 수행 가능성 부분을 법원이 엄격하게 볼 필요는 없다.
네, 네, 네.
이런 거는 그냥은 좀 어렵고 법률 전문가가 이 회생 제도에서 수행 가능성을 청산 가치를 보장하는 거는 그건 당연한 그 대원칙이니까 그럼 팔아서라도 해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수행 가능성 부분은 많은 재량이 있을 수 있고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설득을 하면 인가를 받을 수 있지 않나. 그, 그 후에 수행을 열심히 어떻게든 하는 거는 채무자 몫이고, 수행이 안 되면 가장 피해를 보는 거는 채무자거든요.
음. 음.
채권자는 분할 변제받다 안 되면 바로 그다음 강제집행하면 돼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법리상으로는 수행 가능성 여부에 대해서 이제 계속 소명을 하라고 하는데, 그 수행 가능성이 왜 필요하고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법률적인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잘 아는 대리인 사무실에서 보정을 해야 이런 건들도 보정을 대충 하면 기각당하더라도 소명을 잘하면 넘어갈 수 있다.
그렇죠.
이런 얘기.
음, 알겠습니다. 오늘은 뭐 좀 이렇게, 예, 기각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더 충분하게 설명드렸는데 이 부분 아마 고민이신 분들 많을 거예요.
네, 너무 길게 했죠?
그래서 저희가 특히나 또 저희 회생법원에서 직접 이런 업무를 해보신 관점으로 또 설명을 드려서 아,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좀 이제 파악이 되셨으면 좋겠고,
그러니까 확실한 한마디 말씀은 진짜로 본인이 어떻게 하다가더라도 재산을 은닉시키지 않았다는 것만 명확히 밝혀주면 어떻게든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, 채무자 회생법에 따른 금융복지 차원에서 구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
요 점 딱 기억하시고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음번 영상에 이렇게 충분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 고정 댓글에 저희 로집사 회생센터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요. 주저 말고 전화 주시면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바로 전화 주십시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